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연립 일 차 방정식의 해와 그 그래프 교과서 백이십육 쪽부터입니다. 문제 일 번. 다음 두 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시오. 뭐 그림 그리라는 말 없지? 그러면 연립방정식하고 똑같다 이런 말. 일 번 여기다 볼게. 일 번 y는 x잖아. 그리고 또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잖아. 이럴 때는 y가 x니까 x, 또 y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니까 이렇게 y끼리 연립해서 쓰면 돼. 오케이? Y하고 y하고 같으니까 오른쪽에 있는 항들도 같다. 그게 교점의 좌표를 구하는 거야. 이항시키면 이엑스가 마이너스 이가 되고 x는 마이너스 일이 되지. X가 마이너스 일이면 문제에서 y는 x라고 했으니까 문제에서 y는 x라고 했잖아 이렇게. 그지? Y하고 x하고 똑같아. 똑같다는 소리야. 교점의 좌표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다 일 번의 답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즉 그래프의 교점의 좌표, 좌표는 연립방정식의 해와 같다. 이걸 배우는 거지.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와 y좌표는 연립방정식의 해와 같다. 이 번도 그러면 금방 알겠지. 그치? 오, x 플러스 삼 와이는 십이라 그랬지. 그럼 밑에다 그냥 써볼게. X 플러스 삼 와이는 십. 얘를 여기다 써놓고 어떻게 하려고 그랬을까? 그렇지. 연립방정식 푸는 것처럼 풀면 돼. 빼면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고 삼 와이 마이너스 삼 와이고, 그지? 일 빼기 십이니까 마이너스 구가 되고 x가 얼마냐? 마이너스, 아니 x가 삼이지. X가 삼 이렇게 되지. 엑스 삼을 어디다 집어넣을까? 여기다가 집어넣지 뭐. 그지? 위식에 바로 위식에 여기 삼 더하기 삼 와이가 십이 됐네. 그지? 삼 와이는 칠이 돼야 되네. 그지? 삼 와이는 칠이 돼야 돼. Y는 삼분의 칠이 되지. 삼분의 칠. 이 정도는 계산할 줄 알아야 돼. 그래서 교점의 좌표를 이쪽에다가 쓸게. 왼쪽에다가 삼, 삼분의 칠. 어, 앞에 x값 뒤에 y값 이렇게 쓰면 돼. 좌표를 쓴 거예요. 얘가 일 번 답, 얘가 이 번 답. 다음 문제로 갑시다. 문제 이 번은 그래프를 이용하여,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래요. 그러니까 그래프를 이용하라고 그랬으니까 예, 마이너스 이와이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 되고, 그래프를 이용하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일단 어, 학교에서 이런 교과서의 내용이 있는 이유가 다 있어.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일로 나눠가지고 그 다음 두 번째 식을 또 가져와서 고쳐. 똑같이 마이너스 사와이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지. y는 사분의 이엑스니까 약분하면 마이너스 사로 나누라 그런 말이야. 이분의 일엑스 플러스 사분의 일 이렇게 되지. 자, 위의 그래프와 이 아래의 그래프를 비교해보라 이런 말이야. 그치? 기울기가 같다. 둘 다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야. 그치? y절편은 다르다. y절편은 서로 다르잖아. 그럼 이 두 그래프는 어떤 그래프가 되겠어? 그렇지. 평행한 그래프가 돼. 어떤 그래프? 평행한 그래프. 자리가 없을 것 같으니까 여기다가 그래프의 개요를 그려볼게. 여기다가. 평행한 그래프니까 이분의 일엑스, 길이가 이분의 일이고 y절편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면 이런 그래프가 돼. 이런 그래프. 그리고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고 y절편이 사분의 일이면 이런 그래프가 돼. 여기가 사분의 일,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기울기는 이분의 일로 그려야 돼. 음, 대충만 그려도 여러분들 이해를만 도움이 되니까. 좌표 모는 종이에다 잘 그려봐. 이렇게 되겠죠. 평행하니까 교점이 없지? 오케이. 평행하면 뭐가? 교점이 없어. 교점이 없다. 그러면 해가 뭐겠어? 그렇지. 답이 해가 없다. 세상에. 그치? 답이 없다가 답이 되는 거야. 왜? 교점이 없다는 거야. 그래서 해가 없다. 이렇게 쓰면 돼. 이 번은 위에 거 마찬가지겠지. 아, 마찬가지는 아니겠지. 풀어봐야지. 마이너스 삼와이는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y는 삼분의 사엑스 플러스 삼분의 일. 지금 뭐 하는지 다 알고 있지. 함수처럼 이렇게 y는 하고 고치는 거야. y는 십이엑스 플러스 삼이고 구로 나눠봐. 구로 양변을 나누면 약분하고 똑같이 삼분의 사엑스가 돼. 플러스 구분의 삼이니까 삼분의 일. 헐. 이 두 개를 비교해봐. 진짜 헐이지. 똑같이 돼버렸지. 그래프가 똑같다는 소리는 뭐 일치하지. 그렇지? 이번에는 평행이 아니고 아예, 아예 일치한다. 그러면 연립방정식의 해는 교점의 x좌표, y좌표라고 그랬잖아, 선생님이. 그지? 일치하면 교점이 무수히 많지. 그렇지. 그래서 해가 무수히 많다. 그렇게 답을 써야 돼. 알겠어요? 평행할 때는 평행한 두 직선은 연립방정식을 풀면 교점이 없으니까 해가 없고, 일치하는 두 직선은 교점이 무수히 많으니까 해가 무수히 많다. 만족하는 엑스와이상이 무수히 많다. 이거. 다음 편에 봅시다. 오늘은 간단하네.